어서오세요. 도토리묵입니다. 오늘은 제가 쓰는 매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, 그리고 그 친구를 대체할 만한 게 어떤 제품들이 있는가 라는 걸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왜 대체할 만한 제품을 알려주지? 그러면 우선 제가 어떤 매트를 쓰는지 그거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. 뭐 제 백패킹 영상이나 아니면 캠핑 영상에서 도토리묵님이 쓰는 그냥 누런 누런 매트가 어디 거예요? 라고 질문을 주신 분들이 계시는데, 제가 다 일일이 찾아가지고 댓글을 다 달아드리지 못해요. 예. 대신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주니까 어, 더 좋지 않으세요? 안 좋으세요? 어찌됐든 제가 쓰는 매트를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. 제가 쓰는 매트는 서머레스트의 사십 주년 기념 매트입니다. 사십 주년 기념 매트. 자, 사십 주년은 한 번 있나요? 두 번 있나요? 한 번 있죠. 예. 한정판, 한정판 매트예요. 자, 그러면 지금 구할 수 있느냐 없느냐? 없습니다. 왜? 단종이 됐으니까 사십 주년은 한 번밖에 없으니까, 어. 어쨌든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 이 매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, 에어 매트긴 에어 매트에 바람을 불어 넣어서 팽팽하게 하니까, 그런데 조금 더 세분하게 디테일하게 좀 나누자면은 자충 매트라고 말씀드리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얘는 밸브만 열어놔도 그냥 지가 알아서 호흡을, 어, 조금 조금 바람을 불어 넣거든요. 에어 매트라고 한다면은 그냥 올고지 그냥 바람을 넣어서 팽팽하게 하는 거잖아요. 이 자충 매트는 조금 열어놓기만 하면은 그래도 뭐 빵빵해지진 않지만은, 음, 조금 바람이 들어가긴 합니다. 그래서 자충 매트로 분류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스펙을 간단하게 보자면 우선 무게. 아, 난 이거 무게가 이렇게 무거운 줄 몰랐어. 어, 구백 그램이더라. 구백 그램. 매트가 구백 그램이더라고요. 아, 참 무겁긴 무겁네. 길이가 백구십육 센티미터고요. 폭은 한 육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 두께는 한 오 센티미터 내외 됩니다. 그리고 R value, R value 이거 정말 중요하죠. 사 점 영이에요. 영하 십일 도까지 한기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. 근데 요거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개인마다 조금 차이가 있어요. 어떤 분들은 한 영하 십삼 도 돼도 못 느끼고, 어떤 분들은 한 영하, 어? 팔 도만 돼도 어우 등 시려, 이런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까 약간 개인차가 있을 수 있다. 자, 그럼 이거는 단종이 됐으니까 살 수가 없습니다. 그러면 이 친구를, 이 친구를 대체할 만한 제품을 제가 알려드려야 되는데, 자충 매트를 쓰실 분들은 우선 에어 매트가 안 맞는 분이라고 제가 이렇게 가정을 할게요. 왜냐하면은 저는 뭐 보시다시피 굉장히 민감하고 아주, 어? 그렇게 생기지 않았습니까? 제가 에어 매트를 못 쓰기 때문에 자충 매트를 쓰는데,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사운드, 이 소리 때문이에요. 에어 매트는 저는 개인적으로 움직일 때 이 바스락거리는, 어, 바스락거리는 소리 때문에 제가 잘 못 잤거든요. 그래서 자충 매트를 씁니다. 자, 대체할 수 있는 제품 첫 번째는 서머레스트의 트레일 프로 라지입니다.
아까 서머레스트 사십 주년 기념 매트 사이즈 말씀드린 거 라지 기준이니까 다 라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사이즈, R value 사십 주년 기념 매트하고 똑같습니다. 대신 무게가 팔백육십 그램이에요. 한 사십 그램, 음, 가볍네. 뭐 거기서 거길 거라고 하지만 그래도 무게가 사십 그램 가벼워요. 첫 번째는 서머레스트 트레일 프로가 되겠고요. 두 번째는 니모 오라 이십오 엘입니다. 무게는 한 칠백육십구 그램. 아이, 육십구 그램인 칠백칠십 그램이지. 어. 그리고 R value가, 어, 괜찮습니다. 한 영하 십오 도에서 영하 구 도까지 견딘다고 나와 있어요. 그러니까 R value로 치면 한 사 점 육 정도 되고, 그럼 사이즈는 어떻게 되냐? 백구십삼 센티미터, 길이가 백구십삼 센티미터예요. 폭은 육십사 센티미터, 두께는 한 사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. 그런데 니모 오라 이십오 엘도 솔직히 요즘에 좀 구하기가 힘들어요. 예, 이 친구도 좀 제가 사고 싶은, 음, 그런 매트긴 하거든요. 뭐 무게도 뭐 좀, 음, 타협할 만한 그런 무게고, 그리고 사이즈도 제가 쓰는 사십 주년 매트하고 별 차이 없고, R value도 괜찮거든. 근데 구하기가 힘들어, 이 친구도. 어. 어쨌든 니모 오라 이십오 엘도 대체할 수 있는 그런 매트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, 세 번째로, 음, 이 친구는 좀 약간 그 스펙이 떨어진다 그래야 될까? R value는 조금 떨어집니다. 바로 니모 조르 L입니다. 조르 라지 사이즈인데, 이 친구는 길이나 뭐 사이즈 이런 거는 오라 이십오 엘과 똑같아요. R value가 조금 아쉬워요. 한 영하 구 도에서 영하 사 도까지 견딥니다. 그러니까 한 삼 점 일에서 한 삼 점 오육 정도의 R value를 가지고 있어요. 근데 <laughs> 이 친구도, 이 친구도 좀 구하기 힘듭니다. <laughs> 대체를 해야 되는데 오라, 조르 이 친구 구하기 힘들어요. 라지 사이즈는. 결과적으로 서머레스트 트레일 프로 이 친구만 구할 수 있다, 이렇게 <laughs> 말씀드릴 수 있는데, 그래도 여러분들이 조금 가볍고, 어? 괜찮은 스펙을 원한다라고 하면은 뭐 아마존 같은 데서 검색을 하시면 구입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. 자, 오늘은 이렇게 제가 쓰는 서머레스트 사십 주년 기념 매트하고 그 친구를 대체할 수 있는 제품들을 한번 알아봤습니다. 예, 저도 한 오라 이십오 엘하고 조르를 좀 구경해보고 싶은데 그게 또 쉽지 않아. 어. 자, 그러면 다음에 또 뵙죠.